해도 될까?
네.
충분히 했으니까 지겹지? 그래 안 그냥? 기울기 이분의 일이니까 그죠?
예.
뭐 이것저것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접점 가정에서 해도 되고요. 맞습니까? 공식에 집어넣어도 되고요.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k에서 집어넣은 판별식 써도 되겠고요. 말로만 하고 넘어가도 되겠니? 연습은 할 수 있겠니? 충분히. 안 되면 하고. 야, 남의 눈치 보지 마. 나 해줬으면 좋겠다 싶으면 해달라고 해. 미리 괜찮겠어? 자, 이해 갔어 저 문제?
예.
이거 너무 지루할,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나도 지루하고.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까? 그 다음에 뭐 할까? 이제 아, 여태까지는 포물선 갖다 했고 이제부터는 타원으로 그 짓거리 하겠다는 뜻이야. 그냥 그냥 이번에는 뭐 알려줬냐?
예.
접점 알려줬냐?
예.
음. 접점 알려주면 그냥 넣으면 되는데 선생님 자꾸 왜 이상한 짓거리 했지? 여기가 K이고 막 이럴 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예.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또는 접선의 방정식에서 뭐 기울기에 대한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짜증나니까 세 가지를 어느 상황에서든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근데 여기는 다 숫자니까 당연히 뭘 넣는 게 나와? 엑스 원, x, 와이 원, y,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x를 쓰는 게 제일 유리하지. 무슨 말인지 알아듣니? 마찬가지죠?
예.
그냥 공식 물어보는 셈입니다. 자, 외부의 점에서 긋고 있어요. 그죠?
예.
맞습니까?
예.
음. 두 가지가 있습니다. y는 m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에서 판별식을 써도 되고, 맞냐?
예.
아니면 기울기가 <clears throat> 얘가 뭐야? 루트에 십육으로 나누면 사 엠 제곱 플러스 b제곱이 얼마니? 십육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니? 뭐 있는 거야 선생님 지금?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공식에 넣은 거죠?
예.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같다고 해도 되고요. 그쵸? 이해 가십니까? 엑스 원, 와이 원 가정에서 사, 엑스 원, x 플러스 삼, 와이 원, y는 십육이고 얘가 이 사 지나고 사 엑스 원 제곱 삼 와이 원 제곱은 십육 갖다가 해도 되겠고.
예.
돼요? 넘어갈까? 네. 재미없어서. 마찬가지죠? 자, 요거는 이제 좀 보자. 요거하고 한 두 개만 하면 오늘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다 얘기하는 건데, 곡선과 직선 사이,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에 대한 문제입니다. 갑자기 접선의 방정식을 하다가 왜 갑자기 거리의 최소값이 나오지? <clears throat> 라는 생각이 들 거야. 그지? 그냥 그냥. 자, 그럼 잘 생각을 해보면 타원이라는 곡선이 하나 있고 어떤 이 직선이 있어요. 직선 L이 있는데 이 타원의 동점 P가 하나 있어. 그럼 P에서부터 L까지의 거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직선에 수선의 발을 쫙 긋냐? 그냥 그냥 타원에서, 그죠? 수선의 발을 긋다 보면 이쪽 어딘가가 가장 잘 가까울 것 같지? 그림상. 왜 이쪽 넘어가 버리면 한참 뭐 멀어져 버리잖아. 이쪽 어딘데 정확하게 어딘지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돼요? 얘랑 평행하면서 접하는 애를 찾아요. 잘 봐봐. 요 타원 위의 모든 점들은 접점보다 더 아래쪽에 있니? 타원에? 아니, 접선에? 접점이 여기라고 치면 이것보다 더 아래쪽에 있냐?
네.
더 멀리 있나? 그러면 이 접점에서 이렇게 근 게 최소일 거고 나머지는 다 멀리 있잖아. 더. 그냥 그냥 이건 함수에서도 마찬가지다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아듣니? 수학원이나 이쪽에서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지수함수 접선을 안 배우는구나. 어쨌든 뭐 삼 차가 있던 뭐든 뭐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 여기랑 여기 사이 거리 최소값 구하래.
네.
원래 삼 차는 무한히 가는 거니까 만날 거잖아. 그냥 그냥 그런 놈 아니라 여기서 잘렸다고 쳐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야. 얘랑 평행한 접선을 찾는 거야. 항상 곡선과 직선 사이에 가장 가까운 거리는 접선을 이용하면 무조건 풀리게 돼요. 이해가요? 그러면 기울기가 얼마인 애를 찾으면 돼?
일.
기울기가 일인 애를 찾으면 될 거야. 그쵸?
네.
그러면 그런 접선이 어떻게 되니? y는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육 플러스 삼, y는 <clears throat> x 뿔마 삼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얘는 y는 x 플러스 오인 거고요. 그러면 플러스 삼이 가까울까? 마이너스 삼이 가까울까? 이게 x 플러스 삼이겠고 기, 그림 잘못 그렸네. <laughs> 다시 그릴게. 양수인데 y는 x 플러스 오가 있고 x 플러스 삼이 있는 거죠.
예,
x 플러스 마 삼이 있는 거고요. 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는데 이 거리가 최소일 건데 이 접점이면 얘가 다 똑같을 거 아니냐? 그림 되게 못 그렸다. 그지? 그럼 뭐 공식 기억나야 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예,
기억나요? 안 나요? 적어줄게요. 노파심으로. 기억 안 난 사람은 적어놔. 얘하고 이 사이의 거리 b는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인 거냐?
예,
절대값 붙어야 되고요.
예,
그러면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여기서 하나 잡으면 되죠. 아무 점이나 영 콤마 삼.
예,
그래 안 그래? 얘하고 얘 사이 거리 구하면 돼.
예,
루트 이에 절대값에 영, 마삼, 뿔 온 거야. 알겠어?
예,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도 저렇게 구한다. 공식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직선 두 개 알면 직선 한 놈 위에 점 하나 잡고 거기서 거리 구하면 돼. 이해가나요?
예,
조금 응용된 문제입니까? 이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개념은 머릿속에 확 박혀야 돼요. 곡선과 직선 사이 거리의 최단 거리는 저런 식으로 구하고. 원위의 동점하고, 그러면 이건 응용 문제로 전에 했던 건데 이게 이제 나중에 뒤에 기하에서 공간에서 이런 걸 할 거야. 나중에 공간이 있는데 이런 방바닥이 있어. 방바닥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점이 하나 있어요. 알겠니? 이 방바닥에 원을 하나 그렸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점은 방바닥에 떠있고 점이 움직여. 원위를. 그 점하고 이 점까지 거리, 원위의 점하고 최단거리, 최소, 최장거리. 이 개념이랑 되게 비슷해. 자, 여기가 내리면, 직각으로 내리면 여기에서 이 원의 중심을 지날 때까지 쫙 이어봐. 이해가냐? 이해가?
예,
그러면 원위의 점이 여기 있을 때가 이 빨간 선 최단거리겠죠.
네.
왜 옆으로 넘어가면 더 길어지니까, 멀어지니까.
네.
그러다 가장 먼 게 무슨 선이겠어? 여기 선생님이 보라색으로 그은 이 선이 가장 긴 선이 되겠냐?
네.
자, 이거 뭐랑 비슷하지? 수학 하, 상에서 원위의 점과 어떤 점 사이 거리라든가, 그쵸? 직선 사이 거리랑 똑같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밟고 최단거리, 최장거리 기억납니까?
네.
나 그걸 그냥 계속 갖다 쓸 거예요. 웬만한 것들. 내일 또 만나야 되네, 우리. 야, 오늘 많이 나가면 숙제하고 다 풀어올 시간이 없겠구나.
네.
내일 방학이잖아, 그지야.
학교 가요.
또 가?
네.
방과후? 세 시간밖에 안 하잖아. 네 시간에, 세 시간, 네 시간 하면 많이 차이나. 밥 먹고 와?
네.
음, 그래도 좋은 학교네. 어머님도 들고생 하시겠네. 자, 똑같은 얘기니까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쌍곡선에 접하는 거죠. 맞습니까? 위치관계를 할 때는 판별식이나 쌍곡선 외 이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내가 그리면 애매하거든. 정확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왠지 내 점에서 만나는 것 같고 막 이상한 그림이 나온단 말이야. 차라리 판별식이 낫겠어. 근데 접선은 편하게 구하면 돼요. 세 가지 방법으로. 근데 몇 가지 써야 돼? 기울기 준 거니까 기울기 공식 쓰는 게 낫죠? 제일 빨리 하는 거. 자, 이건 접점 알려줬으니까 엑스 원, X, 와이 원, Y 공식 쓰면 되겠냐?
네.
이건 외부의 점 그었으니까 접점 가정하는 거냐? 자, 드디어 응용 문제가 하나 나왔다. 외부의 점에서 쌍곡선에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다. 양수 A의 값을 구하세요. 예요. 그쵸?
네.
자, 생각을 해볼게요. 힌트가 뭐야? 원래 A가 숫자여야 되고 여기 숫자여야 되는데 반대로, 그쵸? A에 문자를 주고 접선이 수직,
시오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냥 그냥. 그런데 외부의 점이니까 선생님 말을 정말 잘 듣는 친구가 접점을 가정해서 이제 문제를 풀기 시작해. 어, 접점을 가정했어. 그러면 사분의 엑스 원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와이 원 제곱은 일이야. 어, 그리고 얘가 그 다음에 접선은 사분의 엑스 원 x 마이너스 이분의 와이 원 y는 일이야. 그리고 얘가 어디를 지나? a, 일을 지나. 그죠?
예.
그리고 넣었더니 사분의 에이엑스 원 빼기 이분의 와이 원은 일이야. 그쵸?
예.
여기까지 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걸? 넣어요.
예.
넣어. 연립해야 되잖아 둘이.
예.
A를 숫자 취급하고 A를 숫자 취급하고 연립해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냥 그냥.
예.
그러면 접선 점 엑스 원과 와이 원이 뭐로? A로 나오겠지. 에이 원 숫자들로.
예.
그래놓고 그 기울기 다시 구해서 그 곱이 마이너스 일 세워야 되겠지.
예.
맞냐? 배운 대로 했어요. 물론 다른 생각은 안 했죠. 근데 질문이 누구지? 기울기가 힌트지.
예.
그래서 어떤 친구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어? 기울기가 문제네. 미지수가 기울기여면 되게 편하겠네. 그래서 기울기가 m이나 m이래야. 이해가냐?
예.
그럼 얘는 어디를 지나는 거야? m에 x 마이너스 a 뿔 일을 지나는 거야.
예.
그러니까 y는 mx 마이너스 am 플러스 일인 거야. 여기까지 됐냐?
예.
그런데 선생님이 공식을 가르쳐줬단 말이야. y는 mx 뿔마 루트에, 그쵸?
예.
사 엠 제곱 빼기 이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 am 뿔 일이랑 누구랑 같아야 돼? 루트에 사 엠 제곱 뿔만 빼놓고, 뿔만 뺐어.
음,
뿔만 빼면 안 돼.
예.
뿔만 빼면 안 돼. 이거야.
예.
양변 제곱하자. 마이너 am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 엠 제곱 빼기 이냐. 일이 따라오니? 넘기면 사 마이너 a 제곱에 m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엠 빼기 삼은 영이냐? 그래 안 그래? 이 방정식을 풀면 m이 두 개 나오는데 걔네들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사 에이 제곱분의 마삼이 마일이야.
예.
얘가 좋아, 얘가 좋아.
제로.
얘가 골랐지? 하다 말았지 지금 이거 원래. 그래 안 그래? A를 숫자 취급해서 연립해가지고 엑스 원, 와이 원 구해가지고, 그치? 여기서 기울기가 얼마니? 넘기고 나누니까 y는 m, 아, 와이 원, 이 와이 원분의 엑스 원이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이것도 A 거 아니야. 루트 들어있고 막 이 차니까.
네.
그 짓거리 하는 건데. 선생님이 왜 자꾸 이것저것 다 해봤는지 알겠냐? 힌트가 기울기니까 미지수가 기울기인 게 훨씬 좋은 거야. 그런데 외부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접점을 가정하면 시작부터 꼬인다고. 이게 응용 문제지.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시험에. 물론 간단하게 접선 구하는 문제도 한두 개 나올 수 있지만. 알아들어요? 이해 가십니까? 이건 찍어놓을까? 굳이? 그치? 할 수 있겠어요? 아니면 찍어서 올려줘요? 단톡방에? 안 올려줘도 되겠어?
예.
야, 근데 니네 진짜 필기 안 한다. 필기 하라고 해야 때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 이거 중요한 것 같아, 이해가 안 가거나 까먹을 것 같으면 필기를 하는 거야. 아 이거 하라고 또 이럴 때 이제 연필 들고 필기하는 사람들인데 그러면 진짜 눈치 없는 거고. 야, 여태까지 아는 거니까 안 하겠습니다라고 했으면 끝까지 안 하는 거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음?
예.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뒤에는 미분을 배워야 되는데 어 여기는 미분을 하고 할까 생각도 해봤는데 우선 진도를 다 끝내놓고 기하를 다 끝내놓고 내가 목표가 지금 이월 말일까지 해서 기하 끝내는 거거든. 충분히 끝납니다. 끝날 수 있어요. 평면 벡터하고 공간도형 세 단원밖에 삼 단원 중에 단원 두 개 끝났습니다. 하나 끝났어요 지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이제 이 단원 벡터를 배울 건데 뭔가 이름도 멋지지 않냐? 벡터. 벡터 뭔가 그쵸?
예.
그래서 월요일날은 벡터 나갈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그러면 월요일날까지 몇 번까지 풀어와야 돼? 프린트는? 끝까지 다 풀어오면 되는 거냐?
어, 네.
음. <laughs> 몇 문제인데?
백십육 문제.
이렇게 합시다. 우선 풀어온 사람들 때문에 여기 이 문제는 한번 풀어볼까? 아까 그거 접선 문제? 기울기 응용 문제 두 개. 뭐? 뭐 거리의 최소값 백 번하고 백 번 문제하고 백팔 번인가 삼 번인가 백팔 번 백 번하고 백팔 번은 풀어봅시다. 지금 풀고 그리고 풀어온 사람들 있으니까 답 맞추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거기까지 숙제죠?
예.
내일까지 다 할 수 있겠어요? 뭐 쌓이는데? 수요일까지 연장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영민이랑 유철이도 해갖고 와야 된다. 내가 오늘 유튜브에 이거 올릴 수 있을까? 아이고.